당신은 지금 이 순간 교회 의자에 앉아 있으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건가? 라는 의문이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지는 않습니까? 매주 일요일 아침 일곱 시 알람이 울리고 습관적으로 일어나서 교회 옷을 입고 기계적으로 찬송가를 부르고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도 정작 마음은 월요일 업무 걱정, 아이들 학원비 걱정, 이번 달 카드값 걱정으로 가득 차 있는 그 모습 말입니다. 놀랍게도 당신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충격적인 것은 한국 교회 성도 열 명 중 여덟 명이 신앙생활이 형식적으로 느껴진다고 답했다는 최근 조사 결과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그 마음의 메마름, 그 영적 갈증은 결코 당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잠깐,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당신을 살아있는 신앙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분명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종교 생활에 만족하지 않으시고 당신과 진정한 관계를 원하고 계십니다. 드라마틱한 것은 성경에서도 이런 형식적인 신앙에 대해 매우 구체적으로 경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이런 상황을 정확히 아시고 경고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가정해 봅시다. 당신의 부모님께 매일 전화를 드린다고 했을 때, 그런데 그 통화가 매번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안녕히 계세요라는 형식적인 인사로만 끝난다면 어떨까요? 부모님의 마음이 어떠하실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보시는 마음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저와 같이 우리의 믿음을 함께 나누자 하는 마음으로 댓글에 오늘의 기도 제목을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에 제가 좋아요를 누르고 하트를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서로 믿음의 증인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혹시 당신은 매일 저녁 잠자리에 누워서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내일도 좋은 하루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런 삼십 초짜리 기도로 하루를 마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이것이 바로 형식적 신앙의 첫 번째 징조입니다. 놀랍게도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단순히 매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기도문을 외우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루 종일 하나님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짜 기도는 마치 가장 친한 친구와 카카오톡으로 수시로 대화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주님, 오늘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 있는데 너무 긴장돼요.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점심시간에 주님, 동료와 갈등이 생겼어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라고 기도하고, 저녁에 주님, 오늘 당신의 도우심으로 프레젠테이션이 잘 됐어요. 정말 감사해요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많은 성도들이 기도를 마치 종교적 의무나 체크리스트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진솔한 마음과 고민을 듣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당신은 지금 진정한 기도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제부터 당신의 기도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가정해 봅시다. 당신이 월급 이백만 원을 받는데 이번 달 카드값이 백팔십만 원이 나왔다고 합시다. 형식적인 기도는 주님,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해 주세요로 끝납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도는 주님, 지금 통장에 마지막 이만 원밖에 남지 않았어요. 아이 학원비도 내야 하고 전기요금도 밀려 있어요. 정말 막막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당신의 지혜를 주세요라고 구체적이고 진솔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드라마틱한 것은 이런 진솔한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당신의 상황을 실제로 바꾸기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진실한 마음을 기다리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질문 하나 해보겠습니다. 매일 성경을 한 장씩 읽지만 읽고 나서 오 분 후에는 무슨 내용이었는지 전혀 기억나지 않는 경험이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형식적 신앙의 두 번째 징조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성경을 과제나 의무로 여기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놀랍게도 성경은 단순히 읽어야 할 종교 서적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 내비게이션과 같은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직장에서 상사와 갈등을 겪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형식적으로 성경을 읽는 사람은 그냥 정해진 분량을 읽고 끝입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을 읽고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내 상황에서 원수 같은 상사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살아서 역사하는 순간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드라마틱한 것은 성경의 말씀이 당신의 구체적인 상황에 정확히 맞는 답을 주신다는 점입니다. 잠깐, 당신은 지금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성경을 읽는 방법만 바꿔도 이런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정해 봅시다. 당신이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성경을 읽는다고 합시다. 형식적으로 읽는 사람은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을 읽어야지 라고 생각하며 쭉 읽고 읽었다고 체크하고 끝냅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신앙을 원하는 사람은 성경을 펼치기 전에 먼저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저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세요. 제 마음을 열어주세요. 그렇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 평소에 그냥 지나쳤던 구절들이 갑자기 형광펜으로 칠한 것처럼 눈에 들어옵니다. 이는 단순히 우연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당신에게 필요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이렇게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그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남아서 실제 상황에서 적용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성경이 이천 년 전에 쓰여진 책이지만 당신의 이천이십오 년 현실 문제에 정확한 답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잠깐, 정말 솔직하게 답해 보세요. 교회에서 찬양을 부를 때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멜로디만 따라 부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형식적 신앙의 세 번째 징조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많은 성도들이 찬양을 종교적 노래방으로 여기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찬양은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제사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놀랍게도 우리가 진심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드라마틱한 것은 찬양이 단순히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영적 전쟁의 무기라는 사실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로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들이 노래와 찬송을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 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더라. 예를 들어 당신이 극심한 우울감에 빠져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새벽 세 시에 잠 못 이루고 뒤척이며 내 인생이 왜 이럴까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때 형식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그냥 끙끙 앓기만 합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작은 목소리로라도 주 안에서 나는 기뻐하리라 라는 찬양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전환점이 됩니다. 잠깐, 놀라운 것은 이런 찬양을 부르기 시작하면 실제로 마음의 상태가 바뀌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심리적 효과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찬양을 통해 당신의 영적 상태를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가정해 봅시다. 당신이 이번 달 월세 오십만 원을 내지 못해서 집주인으로부터 독촉을 받고 있다고 합시다. 형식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찬양을 진심으로 부르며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선포합니다. 충격적인 것은 이런 믿음의 찬양이 실제로 상황을 바꾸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양했을 때 지진이 일어나고 감옥 문이 열렸던 것처럼 당신의 찬양도 당신을 묶고 있는 모든 사슬을 끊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놀라운 것은 찬양이 당신의 마음에서 우러나올 때 그것이 하늘 보좌까지 상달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제부터 당신의 찬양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교회에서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교회 소그룹 모임에 참석해서 두 시간 동안 앉아 있었지만 정작 나눈 이야기는 아이들 교육 정보, 맛집 추천, 주식 이야기뿐이었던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형식적 신앙의 네 번째 징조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많은 교회 모임이 신앙 교제가 아닌 단순한 사교 모임으로 전락했다는 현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교제는 영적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놀랍게도 성도의 교제는 서로의 신앙을 격려하고 성장시키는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직장에서 부정한 일을 하라는 압박을 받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형식적인 교제에서는 이런 고민을 나누기보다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피상적인 대화로 끝납니다. 하지만 진정한 신앙 교제에서는 형제님, 저 지금 직장에서 양심에 어긋나는 일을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해 주세요 라고 진솔하게 나눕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교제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드라마틱한 것은 서로의 영적 짐을 나누어 질 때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었던 문제들이 해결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가정해 봅시다. 당신이 청소년 자녀와의 관계로 고민하고 있다고 합시다. 아이가 교회 나오기를 거부하고 대화도 안 되고 밤늦게 들어와서 속이 터질 지경입니다. 형식적인 교제에서는 아이들 키우기 힘들어요 라는 일반적인 푸념으로 끝납니다. 하지만 진정한 교제에서는 구체적으로 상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성경적 해답을 찾아갑니다. 잠깐 충격적인 것은 이런 진정한 교제를 경험한 적이 없는 성도들이 너무 많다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당신이 먼저 마음을 열고 진솔한 나눔을 시작하면 다른 사람들도 따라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놀라운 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교제가 얼마나 진실하고 깊었는지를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교제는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말씀으로 격려하며 실제적인 도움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도의 교제입니다. 이는 단순한 사교 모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만남입니다. 이것만은 정말 솔직하게 대답해 보세요. 매주 헌금을 드리면서도 교회 운영비니까 내야지라는 마음으로 기계적으로 헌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형식적 신앙의 다섯 번째 징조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많은 성도들이 헌금을 종교적 회비나 의무로 여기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헌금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신뢰의 표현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헌금의 액수보다는 헌금하는 마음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드라마틱한 것은 헌금이 단순히 교회에 내는 돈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제 시스템에 참여하는 믿음의 행위라는 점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예를 들어 당신이 월급 이백만 원을 받는데 십일조로 이십만 원을 드린다고 가정해 봅시다. 형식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이십만 원이나 내야 하나, 이번 달은 힘드니까 십만 원만 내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이 이십만 원을 통해 당신의 나라가 확장되고 어려운 이웃들이 도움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주실 축복을 믿음으로 기대합니다라는 마음으로 기쁘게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헌금입니다. 잠깐, 놀라운 것은 이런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당신의 경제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교리가 아닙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가정해 봅시다. 당신이 자영업을 하는데 이번 달 매출이 백만 원밖에 안 나왔다고 합시다. 형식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이번 달은 십일조를 못 드리겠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백만 원 중에 십만 원은 당신의 것입니다. 이 십만 원을 드리니 나머지 구십만 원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드립니다. 충격적인 것은 이런 믿음의 헌금을 드린 후에 예상치 못한 소득이나 절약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헌금은 하나님과의 동역이며 그분의 나라를 건설하는 거룩한 투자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통해 이 땅에 당신의 뜻을 이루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제부터 당신의 헌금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의무적으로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신뢰 관계를 표현하는 기쁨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당신은 형식적인 신앙생활의 다섯 가지 징조를 모두 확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가 체크리스트가 되고 성경 읽기가 과제가 되고 찬양이 노래방이 되고 교제가 사교 모임이 되고 헌금이 회비가 되어버린 상황 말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이 오늘부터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내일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서 주님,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세요. 오늘 하루 당신과 동행하며 살게 해주세요 라고 진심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그리고 성경을 펼치며 주님, 오늘 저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세요 라고 기도한 후 말씀을 읽는 모습을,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의 시작입니다. 드라마틱한 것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형식적인 종교 생활이 아닌 풍성한 생명의 관계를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오늘부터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첫째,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삼십 초라도 주님, 오늘 하루 저와 함께 하세요라고 진심으로 기도하세요. 둘째, 성경을 읽기 전에 주님, 오늘 제게 필요한 말씀을 깨닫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세요. 셋째, 하루 중에 한 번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찬양을 불러보세요. 넷째, 믿음의 형제자매와 진솔한 기도 제목을 나누어 보세요. 다섯째, 헌금할 때마다 하나님, 이것으로 당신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세요. 충격적인 것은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당신의 신앙생활이 백팔십 도 달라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방법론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를 회복하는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잠깐, 그런데 혹시 당신은 이런 것들을 해도 달라질까? 라는 의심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고 약속하셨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한 걸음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열 걸음 가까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가정해 봅시다. 당신이 지금 경제적으로 극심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시다. 통장 잔고는 마지막 오만 원, 이번 주 안에 월세 육십만 원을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형식적인 신앙으로는 이런 상황에서 절망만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 당신은 나의 공급자이시며 이 어려움도 당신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길을 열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형식적 종교와 살아있는 신앙의 차이입니다. 전자는 절망을 주지만 후자는 소망을 줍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놀랍게도 당신이 오늘 이 글을 읽는 것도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형식적인 종교 생활에서 건져내어 진정한 생명의 관계로 인도하기 원하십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을 이끌어 온 것입니다. 드라마틱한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신앙생활이 완전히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형식적인 습관들은 모두 던져버리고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을 경험하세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당신의 가정이 회복될 것입니다. 당신의 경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이 회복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틀림없이 하나님의 축복이 당신의 삶에 넘치도록 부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